자, 전국에 계신 우리 초전도체 형님 누님들, 오늘도 신성델타테크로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프로그램이 조금 모아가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뭐 여기 9시 30분경부터 이 마이너스 2억까지 좀 떨어졌던 프로그램이 지금 플러스 2억까지는 올라왔습니다. 주가는 장 초반에 고점까지 좀 찍고 조금은 이렇게 눌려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일봉상 보시면 어제 여기를 못 지켜줬어요. 그렇죠. 제가 62,000원을 지켜주는지 한번 장중에 확인을 해봤는데 여기를 깨고 우리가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58,700원 아닙니까? 58,700원까지 여기서 이제 조금은 안착을 하고 있다. 이 가격은요, 이런 가격입니다. 여기서 이제 반등을 계속했던 그 가격이고요. 깨고 나서는 여기서 좀 저항을 받았던 그런 가격이, 예, 아주 중요한 가격이죠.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제 상단 반등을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 어제 사실 62,000원 부분까지는 좀 지켜주지 않을까 했는데 여기를 깨고 이제 58,700원까지 여기를 좀 내려왔습니다. 여기 이제 안착을 해야죠, 우리가. 그래서 어제는 사실 굉장히 좀 어이없는 장이었어요. 플러스 8%에서 마이너스 7%까지 떨어졌으니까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거의 하루 만에 15% 정도의 손실 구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참 좀 너무한다 싶습니다. 신성 좀, 예, 그렇죠. 얘네들이 좀 보통이 아니다. 정말, 야, 어떻게 보면 좀 마른 오징어에서 수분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야, 이 마른 오징어에서 이 즙을 짜내는구나, 좀 그런 생각까지 좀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신성델타 주주분들이요, 이 참 그동안 진짜 너무 힘든 구간을 많이 거쳐왔어요. 이런 구간에서도 버티신 분들이 지금 많습니다. 예, 여기 지금 15만 원대 그 위에서, 예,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2024년 말에 그리고 올해, 예, 1월 달에 좀 여기까지 좀 올라왔었는데 여기 고점 부분에서까지도 탈출 안 하시고 계신 분들, 여기 가격이 이제 10만 원 정도인데 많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주가가 여기 고점에서부터 이제 반토막이 좀 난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고점, 최고점에서는 한 3분의 1 토막 정도 이렇게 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초전도체라는 거는 정말 꿈을 먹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우리 강성주주 여러분들을 정말 존경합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지금 한 2년 정도가 지금, 예, 지나오고 있고, 그리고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가격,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힘차게 응원을 합니다. 자, 월봉상으로 보시면요, 뭐 이런 가격이에요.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놨는데요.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은 그런 윗꼬리가 있고, 올라오고 나서 여기 반등하고 올라오고 나서 이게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반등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 가격이요, 57,000원 정도입니다. 57,000원 정도인데 이게 월봉상이다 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11월, 10월 이런 구간을 살짝 살짝 깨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아랫꼬리가 살짝씩 달릴 수가 있겠죠. 아랫꼬리가 달릴 수도 있겠고, 그리고 결국에는 올해 제가 볼 때는 이 57,000원은 지켜주는 그 흐름으로 가고 있다. 즉 길게 보면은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이렇게 있는데, 이 박스권이라는 거는 이제 한 거의 2년 가까이 되는 이 박스권 하단, 올해는 여기까지 오지 않았어요. 그렇죠. 올해는 오지 않았고 박스권 상단에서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는 그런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내년에도 2026년에도 이 57,000원 가격은 길게 볼 때 우리가 머릿속에 항상 기억해놔야 되는 그런 가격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어제 이렇게 어이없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좀 큰 그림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어제의 상황이 어땠는지 저랑 같이 딱 5초만 일단 확인하고 오실게요. 어제 프로그램이 엄청 샀어요. 그렇죠. 예, 일별 수치를 보면 어제 그래도 15억 정도의 그 물량이 들어왔고, 오늘은 프로그램이 엄청나게 그 장 초반부터 좀 많이 파는 모습을 여러분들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요, 이게 개인들이 얘네들을 당해낼 수가 없다. 그렇게 또 한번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8시 30분부터 이렇게 좀 대응을 했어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프로그램이 정규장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좀 빠집니다. 정규장부터 프로그램도 이 8시 30분에는 별로 반응하지 않았어요. 예, 얘네들. 왜냐면 얘네들도 출근 전일 겁니다. 아마 8시부터 9시 사이 그 뭐 세팅하기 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9시부터 본격적인 프로그램이 이렇게 좀 빠지면서 지금 현재 55억 정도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매도세가 나오고 있고, 거래대금은 지금 현재 시각 기준으로 평일에 비해 평소 비중으로 꽤 많아. 280억 정도. 그리고 매도 체결량도 꽤 많습니다. 거의 3분의 2 정도가 이제 매도 체결량으로 되어 있죠. 자, 오늘 9%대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체감상 엄청난 하락을 좀 느껴집니다. 거의 고점에서는 12% 정도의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8시 30분경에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이런 손실을 기록할 테고, 또 이 정규장에서는 얼마부터 빠졌냐면, 예, 여기 보시면 플러스 5%대에서 지금 떨어지고 있으니까 지금 마이너스 한 6에서 7% 정도의 손실을 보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55억 정도 매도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외국인 수치가 지금 마이너스 30억 정도 되어 있는데 50억 이상이죠. 50억 이상으로 봐야 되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프로그램이 계속 조금 방향이 아직 하방입니다. 그래서 계속 뭐 물을 탄다거나 그렇게 행동할 그런 타이밍은 아니죠. 얘가 일단은 어느 정도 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확인된 다음에 서서히 2차 매수 혹은 뭐 신규 매수를 들어가도, 자, 이게 이제 어제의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어제의 상황이었고, 제가 장중에 이 9시 50분경에 이제 프로그램이 56억 정도 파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고, 외국인 수치는 그때 당시에 마이너스 30억 정도인데, 최종 수치를 좀 보시면, 예, 프로그램의 최종 수치를 보시면 어제 약 80억 가까이 팔았습니다. 80억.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하방으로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물타는 그런 공간이 아니다, 구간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프로그램 수치는 장중에 이제 마이너스 30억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외국인 수치로 마이너스 83억 정도 이렇게 매도세가 들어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영상에 좋아요가 좀 많이 달렸는데 더 눌러주십시오. 꾹꾹 눌러주셔야 제가 신성델타테크 오랫동안 여러분들하고 촬영을 하면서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실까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제가 영상을 9시 초반에 찍는데 이미 여러분들 보실 때는 이제 과거 영상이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 외에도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만 보지 마시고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요, 여기 있습니다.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모든 구독자분들이 참여 많이 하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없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미리 참여해 놓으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요즘 날씨가 추워서 회사로 많이 놀러 오십니다. 저랑 같이 미팅하고 싶으신 분, 커피 한잔 하고 싶다, 여기 눌러서 사연 남겨주시면요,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과 시간 조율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방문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저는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프로그램 상황이 어떨까요? 오늘은 다행히도 이렇게 조금 올라오고 있는데 그 수량이 제가 볼 때는 꽤 괜찮습니다. 지금 8억 정도. 어제는 계속 이렇게 내리꽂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지금 9시 30분 이후부터 마이너스 2억까지 떨어졌던 프로그램은 다시 이렇게 8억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가 부분에서는 약 10억 정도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죠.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오는 공간이 제가 볼 때는 여기 58,700원, 제가 강조드린 여기 박스권 이 상단 부분에서 서서히 지금 모아가기 때문에 얘네들이 참 얄미운 게 떨어뜨리면서 매수하죠. 떨어뜨리면서 살금살금 매수를 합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이 올라가면서 주가는 떨어지는 이 현상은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이 우리 호가창에서 프로그램이 여기 이제 서서히 밑으로 대놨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쭉 이렇게 물량들을 쫙 깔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는 여기가 깨지면서 이제 하락을 할 때 이 물량들이 체결되니까 프로그램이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예, 그래서 매수가 여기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위로 사주는 게 아니라 이 밑으로 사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조금은 하락하면서 매수를 어디까지 얘네들이 할 수 있을까, 그 부분이 조금은 제가 계산을 좀 해봐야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장중으로 후반으로 갈수록 이런 아랫꼬리가 달리는 이런 캔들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부분이 결정적인 포인트가 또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여러분들 어렵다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010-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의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아, 나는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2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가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저희 USB 카드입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데요. 제가 뭐 요거 달랑 하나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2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22,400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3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59,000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15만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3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8,000원 부분입니다. 8,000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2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9월 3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54,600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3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5월 15일부터 얼마요? 자, 16,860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16,860원은요, 여기 22,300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87,000원까지 거의 4배, 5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16,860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16,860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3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6,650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5월 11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3빌리언은요, 6,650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급등이 나와서 한 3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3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6,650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새해에 들어서 2026년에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최근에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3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3배, 많게는 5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FDA 통과가 99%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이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2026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5배, 6배, 심지어 뭐 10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신성델타테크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시장이 매우 안 좋았습니다. 지수가 투매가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어제는 이 외국인이 코스피 코스닥을 전체 매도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매도가 좀 나오고 있는데 어제의 매도세가 워낙 강했어요. 예, 거래소 코스닥. 예, 그리고 어제는 기관까지 코스피 코스닥 양 매도하는 장이 개인들이 엄청 샀어요. 어제. 예, 엄청 샀었는데 오늘도 개인 매수세가 들어오는 그런 장세는 되고 있는데 다행히도 기관이 여기서 거래소에서 조금 코스피 지수를 조금 방어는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설명드리고 있는 와중에 신성델타테크의 프로그램 물량이 8억에서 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물량이 위로도 이렇게 좀 사주고 있는 것 같거든요. 좀 떨어뜨리면서 또 모아가고 있네요. 자, 지금 분봉을 보시면요, 조금 더 좀 어제 손절 못했던 분들이 조금 야, 또 이렇게 손절할 수 있도록 <laughs> 너무 짜증나게 계속 이렇게 밑으로 좀 박아놨네요. 박아놨기 때문에 여기가 깨지면 또 이 물량이 좀 늘어나는 그런 현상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물량들이 좀 들어오고 있는데 1,300만 원, 1,800만 원 이런 물량들이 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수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거래대금이 어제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줄었죠. 77억 정도인데 이 중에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이제 10억 정도 들어온다는 거는 거의 뭐 8분의 1? 10%? 10%가 넘는 그런 수치이니까요. 이런 식으로죠. 이런 식으로 저가 부분에서 지금 톡톡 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으니까 오늘은 손절, 혹시 어제 손절 못해가지고 오늘 지금 손절할 타이밍 <laughs> 좀 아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얘네들이 모아가고 있다. 모아가고 있는 그 구간에서는 사실은 우리도 매수 타점을 봐야지 최종 손절 타임을 보는 그 시기는 아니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이런 부분 관찰하시면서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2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USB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3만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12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20페이지에서 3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12강이면 거의 250페이지, 뭐 200페이지에서 한 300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1강입니다. 자, 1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1강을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11월 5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IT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다가도 고수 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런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제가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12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우리는 급등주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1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11%에서 20% 이상 그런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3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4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RSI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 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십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 또 USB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소중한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USB가 한 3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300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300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1,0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